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연금술에 대한 소개 및 공략 스트리머 미션 이 영상입니다. 네, 연금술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네, 연금술 이제 이 색깔의 다섯 가지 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첫 번째 불우영선은 추가 피해요. 피브이피, 피브이, 뭐 보수형, 아, 이거 그 다음에 파란색 다 마찬가지입니다. 파란색은 이제 피해 감소인데, 예, 아까 그렇게 보스, 피브이피, 피브이 일반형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 보라색은 명중입니다. 예, 그리고 녹색은 방어, 그리고 예, 흑색은 생명력, 정신력, 생명력 회복, 이런 걸 관련이 있는데, 이 한 곳에 총 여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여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자, 여섯 개를 집어, 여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중, 중간에 이렇게 네 개의 돌은 현자의 돌인데, 현자의 돌을 강화를 시키면 이렇게 이 벽면에 끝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같은 색깔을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는 건데, 집어넣는 거고, 자, 그리고 연성이라는 게 있어요. 연성이, 연성을 하시면, 저는 이걸 안 했습니다. 저는 안 했는데, 연성 태초의 정수를 사와가지고, 예, 이것은 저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얼 특수, 예, 이곳에서 나오는 겁니다. 마르, 마사르타 기함성형, 이곳에서 나오는 건데, 저는 제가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뭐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지금 다른 영상들 보니까, 자, 이걸, 이걸 돌리면 연성을 하면요, 이 부위가 잠기는 거예요. 잠기고 이 여기 위치가 그대로 있고, 이걸 내가 교체하고 싶다 그냥 그러면 이걸 피 써서 이렇게 교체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통 보면은 지금 여기다가 가운데 이렇게 색깔이 박아져 있는데, 이쪽에서 양쪽에서 파란색 이렇게 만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동시에 양쪽에서 쓰고, 그리고 강화는 지금 저는 일 단계밖에 안 했는데 이 단계부터는 강화가 날아갑니다. 강화 하나 하면은 이렇게 보너스, 예, 수치를 얻고요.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이부터 날아가니까 저는 이제 무과금 기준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소 변형, 자기가 원하는 거 원소를 변형하는데, 이 혼돈의 파편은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개당 백 다이아. 저도 이것도 안 해봤습니다. 제가 바꿀 게 없어가지고 딱히. 자, 그리고 예, 원소 변형했고요. 이제 원소 마력이 있는데, 원소 마력이 뭐냐?
한마디로 그 우리 탈 것이나 무기 외형에서 보유 효과 개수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이거 보시면 연금술 보시면 한, 한 곳에 이 같은 색, 같은 계열의 색깔을 총 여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 자, 이, 보시면, 예, 일반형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형 보시면 불의 마력 일이 있고, 녹색 보시면 일, 이, 하나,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불의 마력 일, 불의 마력 일. 예, 그러니까 파란색 보시면 불의 마력 이, 불의 마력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위에 칸은 각인, 각인 효과예요. 각인 효과. 각인 효과라는 게 해제하고 각인 이렇게 하냐 그러면, 예, 이제 어떻게 되냐? 이곳에 불이, 아, 불의 마력 이가 올라갔죠. 근데 연결 효과는 적용이 안 됩니다. 연결 효과는, 연결 효과는 이곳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곳에 들어갈 빨간색이 없으니까 다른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 여기 보시면 연결 효과 있죠. 같은 색깔 강화된 파란색과 여기 들어가는 빨, 파란색 돌이 있으면 연결 효과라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불의 마력, 여기 보시면 불의 마력 이, 불의 마력 일. 예, 그래서 총 삼이 합산돼 가지고, 예, 보너스 정신력 삼백. 다른 거 보겠습니다. 다른 거 지금 파란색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이거 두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총 여섯 개가 돼가지고 최대 생명력 육백까지 보너스 효과를 받았습니다. 이거 잘 선, 잘 과금 하시는 분들은 자기들이 그 다이아 많이 써가지고 마음대로 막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무과금이니까 그렇게 못하고, 저 이거 뭐 강화 몇 번 해봤는데 이도 잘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고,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지금 합성은 아니, 이거 지금 다 합성 안 하고 놔둔 이유가 뭐냐면, 그 메인 퀘스트라든가 그 다음에 외전 퀘스트 같은 거 할 때 보스 나오잖아요. 보스 나올 때 여기 보시면 보스용 추가 피해 이런 거 이렇게 바꿔가지고, 예, 저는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보스용 피해 감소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일반형 피해 감소 이런 거 다 바꿔가지고 하고 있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방어 같은 경우도, 예, 방어도 이렇게 바꿔가면서 일반형이 있는데 보스 잡을 때는 피브이, 예, 이걸로 바꿔가지고 교체해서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원소 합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소 합성은 대충 하나만 해볼게요. 하나 골라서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 그, 잠깐만요. 합성 일단 하고. 합성에 성공하면 다음 단계 녹색, 저기 녹색으로 고급으로 변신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고급으로 변신됐네요. 어떤 게 들어가는지 볼게, 보겠습니다. 정신력 오십. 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 무기의 합성하고, 이게, 예, 헐것 합성하고, 그 다음에 뭐 보유 효과. 이거랑 짬뽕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금술도. 예, 지금까지, 어디까지, 아, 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무과금 기준이고요. 예, 지금까지 연금술에 대한 소개 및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